그래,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공 치는 거 보니까 동작이 너무 커요. 동작이. 이 헤드가 크게 다니면 되는데 몸이 더 큰 동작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오른 힘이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잡아보세요. 예. 자, 골프는 이제 헤드로 공을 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헤드로. 네. 자, 그러면은 이 헤드는 어, 내 눈앞으로 다녀야 된다. 내 눈앞으로. 내 눈앞으로. 이게 목표 라인이잖아요. 자, 여기가 목표 라인이에요. 그러면은 헤드가 어떻게? 헤드가 이게 목표 라인으로, 목표 라인으로 이렇게 다녀야 되잖아.
네.
이렇게. 그럼 동작이 크게 되면은 목표 라인 아닌 쪽으로 자꾸 이렇게 다닌다고. 네. 이게 봐봐요. 이래, 이렇게 다녀. 결국은 이걸로 쳐야 되잖아요. 그죠?
네.
이걸로 쳐야 된다. 그 확률이 떨어지는 거예요. 칠 때마다 이게 점이 틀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럼 지금부터 생각을 좀 바꾸시고, 자, 잡아요. 아주 단순하게, 아, 헤드로 공을 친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자, 그럼 헤드, 헤드가 목표 라인이면 어디? 자, 들어봐요. 자, 이게 목표 라인이. 자, 들어봐요. 그렇죠. 이래 들어가 있어야지. 근데 기존 스윙은 이래 안 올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 뒤에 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자꾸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여기 나와보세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 머리에는 테이크백을 거쳐서 백스윙까지 간다고. 네. 자, 그러지 말고 목표 라인으로 한 번만에 탁 들어봐요. 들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이게 백스윙이에요. 이 헤드가 목표 라인으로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근데 우리는 구분 동작을 하도 공부를 하니까 어때? 여기를 거쳐서 여기를 거쳐서 가다 보니까 그때 내 몸이 가만 모여 있어서 이탈해 버린 거예요. 네. 자, 이제는 목표 라인 착 들어봐요. 바로 들어요. 수도. 예, 이렇게는. 예?
네.
요게 백스윙 내려치기 위해서 바로 들었는 거예요.
네.
이게. 자, 다시 바로. 그러면 목표 라인으로 바로 들고 한번 쳐보세요. 자, 바로 들고 쳐봐요. 좋아요. 예. 어때요? 바로 떨어지죠?
네.
예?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돼. 단순하게. 그럼 내가, 내가 이거를 내려치기 위해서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헤드가 어때? 여기 봐봐요. 여기서 바로 들으니까 내리니까 목표 라인으로 거쳐서 올라갔잖아요. 그 탁 때리니까 공에 접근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를 거쳐서 여기를 거쳐서 이래 오면은 이까지 오는데 뭐예요? 또 몸을 써야 되잖아요. 뭐라도 써야 되잖아요. 이랬을 때 내가 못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치는 게 아니죠, 그거는. 내가 들고 내가 때려야 이게 확률이 높은데 어떻게 휘두르다가 맞으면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여기서 바로 들고 바로 때리는 데만 신경 쓰자고요. 자, 여기가 힘이면은 여기는 이제 방향이 방향. 여기가 비거리면은 여기는 방향이에요. 그럼 골프는 거리도 되고 방향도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럼 그거, 요거 방향은 조금 이따 하고 일단 거리부터 한번 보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자, 이게 목표 라인이에요.
그 우리가 골프닥터 남사부의 노턴 스윙이 이제 나온 지 한 일 년 반 됐어요. 그 가슴 앞으로 바로 들라 하니까 다 이상하게 생각했잖아요.
네.
자, 바로 들어봐요. 바로 들면 스톱. 자, 바로 들면은 여기서 봐요. 그대로 내려보자고. 이게 목표 라인이잖아요. 봐봐요. 제가 만든 게 없어요. 사장님이 올린 결과치로 내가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 목표 라인에 정확하게 타고 있잖아요. 이게 샤프트가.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진행하면 어때요? 이렇게 딱 라이 각도로 들어오잖아요. 바로 드니까 제자리로 바로 찾아 들어온다고. 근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 꼭 여기를 거치고, 자, 여기를 거치고, 여기를 거치고, 이렇게 가야 되냐 이거죠. 그럼 여기에 온 신경이 가 있으면은 내가 거리나 방향은 감각적으로 좀 컨트롤 해줘야 된다. 그건 누가 하냐 이거지. 그거는. 그러니까 잘 맞았는데 엄한 데가 버리고.
그렇죠.
잘 맞았는데 막 터무니없이 거리가 나버리고. 뭐 그런 거 많죠, 그죠?
네.
그지? 이제는 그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단순하게.
네.
아, 바로 드는 게 우리가 목표 라인으로 드는 거다. 자, 요 생각만 하시라고요. 자, 자, 바로 들고, 자, 바로 때려봐요. 자, 자, 이제 지금 뒷땅이에요. 아까 몇 번 칠 때도 제가 보니까 뒷땅이고, 또 이래 솔이 좀 넓은 거, 바운스가 좀 넓은 채는 이 뒷땅이 좀 많이 나온다고요.
네.
그럼 이런 채는 이제 우리가 쓸어치라. 그러면 뒤를 치고 이제 이게 미끄러지면서 차고 나가는 거예요. 예, 괜찮아요. 이 채가 뭐 잘못된 게 아니고. 자, 잡아요. 그럼 왜, 왜 자꾸 이 바운스가 먼저 땅에 떨어지냐면은, 자, 잡아요. 자, 이렇게 바로 들은 게 이제, 예, 바로 든 게 목표 라인으로 들었어요. 그럼 여기서 사장님 머리에서는 또 이거를 이 동작을 거쳐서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을 거쳐서 여기에 또 갖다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몸이 안 기다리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바로 들면은 삼 번 우리가 헤드로 공을 친다 그랬잖아요.
네.
헤드가 바로 와서 공을 탁 때려야 되는데 내가 이 동작을 거쳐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어때? 야가 늦게 되죠.
네.
이때 내 몸은 안 기다리고 본능적으로 보상을 받게 돼 있다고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회전하면서 때리라 그런다고 또. 자, 이 채가 삼 번이 늦으니까 회전을 하면서 이래 또 때리라 그런다고. 그러니까 몸이 아픈 거예요. 예?
네.
이 어릴 때부터 우리가 공을 쳤는 사람 같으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자꾸 골병만 지는 거예요. 계속 충격이 몸을 받으니까.
네.
이게 그게 아니고, 그럼 꼭 그래 때려야 되냐 이거지. 여기서 이래 때리는 거야. 봐봐요. 여기서 바로 들어오는 채를 삼 번으로, 이게 아니고 일 번, 어깨 일 번, 손 이 번, 헤드 삼 번. 뭘로 쳐야 돼요?
삼 번이요.
삼 번. 자, 봐봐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사장님처럼. 그러면 일 번 가고 이 번 가고 삼 번 넣잖아.
네.
그럼 또 뭘 해야 돼? 뭐 릴리즈 탁 하라 그러잖아.
네.
이렇게 돌려, 언제 돌려요? 돌리는 타이밍이 어렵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예, 또 혼란스러워요. 삼 번. 봐봐요. 들었던 삼 번. 자, 여기 탁 들면은 헤드하고 제일 가, 헤드로 공을 쳐야 되는데 헤드하고 제일 가까운 부위가 요 오른손이요, 오른손. 여기 오른손. 오른손으로 삼 번. 자, 봐봐요. 삼 번. 요렇게 한번 쳐보자고요. 자, 자, 한번 쳐볼게. 자, 오른손으로 삼 번. 자, 바로 들고 삼 번. 좋아. 예, 좋아. 지금 이제 바로 들고 삼 번 치면 훅이 나야 돼요. 자, 몇 개만 더 쳐볼게요.
Ready.
Good shot. 자, 스톱, 스톱, 스톱. 잠깐만. 이제 삼 번으로 잘 쳤어요. 삼 번을 잘 쳤는데, 이쪽에 우측 근육, 어깨, 허리, 무릎, 이, 이 근육을 잡을 생각하지 마시라고.
네.
자, 잡지 말고, 자, 내려봐요. 삼 번으로 칠 때, 자, 삼 번으로 칠 때, 자, 이 어깨가 봐봐요. 이쪽 우측에 어깨, 허리, 무릎이 삼 번으로 칠 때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일어나가야 돼. 같이. 봐봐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자, 봐봐요. 자, 놔봐요. 놔봐요. 자, 여기에 이제 어깨선에 페이스면이 이렇게 달렸다고 치자고. 그러면 우리 사장님은 기존에 머릿속에 자꾸 요렇게 치려고 한다고. 봐봐요.
네.
요렇게 치려고 하는 생각이 있어요.
네.
이런 거는 이제 구분 동작을 너무 연구를 많이 한 사람들. 이제 대부분 다 요래 친다고. 이게 아니고 여기에 페이스면이 있어요. 이래 치면 어떻게 돼? 열리잖아요.
네.
그죠? 또 다른 동작이 들어가야 되죠. 그죠? 네, 이렇게 쳐야죠. 봐봐요. 이렇게 쳐야지. 예? 이 봐봐요. 페이스면이 목표로 가잖아요. 그죠?
네.
그럼 여기 허리에 페이스면이 요래, 허리에 잡아봐요. 저 허리에 페이스면이, 골반에 페이스면이 있다. 그럼 어떻게 쳐요? 사장님은 지금 자꾸 요렇게 치려고 한다고. 음. 지금 몸에 배겨 있는 습관이 요런 다운스윙을 갖고 있다고.
네.
예? 그러니까 열리죠. 그죠? 뒷땅이 이래 치면 이 바운스가 지면에 닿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이렇게 쳐야지. 예? 자, 봐봐요. 이렇게 쳐야 되죠. 자, 무릎에, 자, 놔봐요. 무릎에 페이스면이 있다. 어떻게 쳐야 돼? 그렇죠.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쳐야지. 하체를 탁 잡으면은 이게 봐봐요. 하체를 딱 잡으면 돼. 잡으면은 몸에 의해서 이래 된다고.
네.
무릎이 목표로 빨리 이렇게 쳐야지.
네.
자, 그러면은 손을 바로 들어봐요. 바로 들고 이렇게 쳐. 전진. 그렇죠. 봐봐요. 이렇게 전진. 예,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럼 스톱. 그럼 팔이 목을 감으면은 이렇게 마주 일어서지. 이렇게. 예? 이게 무리 없이. 자, 이걸 채를 들고 한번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자, 뒤로 물려서 갖고, 자, 한번 엎어 쳐보자고요. 이제. 그러면은 오른손, 오른손, 어깨, 오른쪽 어깨, 오른쪽 허리, 오른쪽 무릎이 다 이렇게 이제 엎어 들어온다 생각. 자, 바로 들고, 바로 들고, 바로 들어요. 엎어쳐. 탕, 엎어쳐. 예. 자, 그러면은, 자, 요 공이 여기 있어요. 자, 놔보세요. 그러면 요 공을 치지 말고 여기를 쳐보라고. 자, 세게 치지 말고, 아까 그 빈스윙 하듯이, 자, 여기를 한번 탕 엎어 쳐봐요. 공 앞에를 쳐봐요. 공 치지 마시고, 공 앞에를 엎어 쳐봐요. 탕. 그러면 덮어치는 거예요. 이래 밖에서 안으로 덮어치잖아. 이 앞에 공 앞에를 탕 엎어쳐봐요. 그 공을 맞추면 안 되죠. 탕 엎어쳐봐요. 몸이 빨리 나가면 안 맞아요. 몸이 나가요. 예, 몸이 그래 나가요. 자, 여기서 봐봐요. 몸이 이래 나가면은 공하고 상관이 없다고. 몸을 잡아놓으면 공이 맞겠지. 몸이 나가라고 엎어치면서. 자, 자, 공 앞을 쳐봐요. 자, 몸이 탁 나가요. 엎어치면서 탕, 그렇죠. 그렇게 엎어치는 거예요. 자, 이리 와봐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들면은 목표 쪽으로 전진하면서 쳐봐요. 좋아요. 예. 우리가 이제 아웃인의 궤도는 안 된다 그랬잖아. 그죠? 아웃인의 궤도는, 아웃인의 궤도는 못 쓴다 그랬잖아. 이래 해서는 안 되는 동작이잖아.
네.
그죠? 이거를 좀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 자, 과감하게.
과감하게요?
지금 봐봐요. 어, 잘 엎어쳤는데, 예? 이렇게 상체만 엎어쳐보세요. 상체만. 이렇게 하체도 같이 이렇게 엎어쳐, 같이. 자, 봐봐요. 상, 상체, 하체가 같이 이렇게 엎어쳐요. 같이. 예, 이렇게. 자, 치고 나면 봐봐요. 여기서 탁, 탁 치고 나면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걸어가 봐요. 자, 빈스윙 해봐요. 탁 치면은 앞으로 걸어가 봐요. 걸어가 봐요. 예. 자, 빈스윙 해보세요. 자, 걸어 나가면서 빈스윙 해봐요.
걸어나가면서 탕, 바로 들고, 탕. 그렇죠. 스톱. 지금 앞꿈치가 봐봐요. 왼쪽으로 걸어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엎어쳐도 봐봐요. 엎어쳐도 앞꿈치가 목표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요. 목표 쪽으로. 자, 앞꿈치가, 오른쪽 앞꿈치가 목표 쪽으로. 하나, 하나, 둘, 목표 쪽으로. 예, 목표 쪽으로. 그렇죠. 그래 엎어쳐야지. 그 상체, 하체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반신이, 어깨, 허리, 무릎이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자꾸 잡혀 있다고, 여기가. 여기가 잡혀 있고 상체만 자꾸 엎어 들어온다고. 이렇게 우측 반신이 같이 들어와요. 예? 같이. 예. 그래야 앞꿈치가 똑바로 목표 쪽으로 간다고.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공 쳐볼게요. 하나, 둘. 자, 같이 돌아봐요. 같이 좋아요. 자, 쳐봐요. 공 한번 쳐봐요. 하체 편하게 서시고, 예, 하체 편하게 서요. 예, 바로 들고, 바로 들고, 예, 바로 들고. 힘으로 말고, 그냥 여기서 봐봐. 헤드하고 가까운 오른, 오른팔만 이래 손목을 이렇게 탁 풀어요. 이래 풀어가, 예, 엎어져. 예? 자꾸 힘으로 치지 마시고. 헤드가 먼저 오면 거리는 나게 돼 있다고요. 예. 하체도 봐봐. 여기 이렇게 풀고, 여기 풀고, 여기 앞꿈치도 봐봐. 이렇게 벌려. 벌려서 이 무릎 방향하고 이렇게 맞춰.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열어요. 그래 이 하체가 막 춤을 추는데, 이걸 자꾸 닫으려고 그러지 마. 이게 닫으면은 상체가 자꾸 돈다고. 이게? 예, 앞꿈치 그래 열어요. 예. 편하게 엎어쳐봐요. 자, 어깨, 허리, 무릎 같이요. 하나, 둘. 예, 좋아요. 예, 그래 들어와요. 스톱. 지금, 자, 봐봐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깨, 허리, 무릎이 같이 이래 들어와야 된다. 예? 이게 이래 같이 봐봐요. 이렇게 같이 이래 들어와야 된다. 아까는 야가 먼저 가고 야가 남아 있었다고.
네.
이거 우리가 어드레스를 하면은 봐봐요. 어드레스를 하면은 허리 뒤에 어깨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같이 이렇게 탁 들어와야 된다고. 근데 어깨가 이렇게 허리를 앞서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러면 덮이는 거예요. 훅이 나오죠. 이렇게 같이 탁 들어와야 돼. 같이. 엎어쳐도, 엎어쳐도 같이 이렇게 들어와야 돼. 같이. 그래서 하체는 항상 편하게 두죠. 우리 어떤 도구를 잡고 하는 운동도 하체가 빨라야 상체가 간다고. 그죠? 근데 골프채만 잡으면은 하체를 딱 잡아놓는 거예요. 하체를 잡아놓으니까 움직이는 건 상체밖에 없잖아요. 상체 방향인데. 그죠? 지금 그런 스윙을 갖고 있다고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어깨, 허리, 무릎이 같이, 같이 엎어 들어오는 거예요.
편하게. 앞꿈치 열어요. 예. 이제 우리는 자, 어드레스를 이래 정교하게 안 했대. 이래 편하게 두고 채를 두는데 막 이래 라인을 맞추고 뭐 이럴 필요 없어요. 이렇게 편하게 들고 채를 들 폼을 취하라고. 예, 이 채를 내려치기 위해서 가장 편하게 이래 들 폼을 취하라고. 그, 그 준비 자세를 그렇게 만들어요. 자, 오, 어때? 지금 어때?
너무 편하게.
타치가. 지금 내가 여기만 봤어요. 여기만 봤는데 이 매트를 일도 안 건드렸어요. 공만 탁 깠다고. 그러니까 타점이 봐봐요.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세 줄 위에 이렇게 점이 딱 올라오잖아요. 그죠? 요 딤플이 딱 찍혀 있잖아요. 그죠? 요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시면은, 자, 잠깐만요. 여기, 여기 내려와 보세요. 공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그럼 오른팔로 채를 잡고 자꾸 여기를 때리라고 봐봐요. 자꾸 여기를 때려요. 봐봐요. 자꾸 이 앞을 때리라고. 자꾸 끌고 와서 여기를 때리라고 하지 말고 공 앞을, 공 앞을 자꾸 때리라고. 예? 이렇게. 공 앞을. 한번 해볼게요. 네, 쉬운 건 아니에요. 자, 오른팔로 잡고, 자, 여기를 한번 때려봐요. 네, 쓸지 말고, 쓸지 말고 팍 눌려 때려봐요. 탕.
차버지한테 공이 갈까?
그래. <laughs> 자, 한번 쳐봐요. 자, 공 앞에, 공 건들지 말고 공 앞에요. 공 앞에, 탕. 지금 이제 대부분 엎어치라 그러면은 밖에서 안으로 이래 들어온다고. 요 공을 피해서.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훅이 나버리잖아.
네.
저는 이렇게 바로 들어와서 여기를 때렸잖아.
네.
여기서 바로 들어와서 여기를 때려봐요. 자, 자, 공 앞을 때려봐요. 어, 스톱, 스톱. 자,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가만히 있고, 요 가만히 있고, 바로, 바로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있으면 요, 요 때린다. 엎어치면 봐봐요. 네. 밖에서 안 들어오고, 어떻게, 예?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중요하다고. 여기 와서 엎어 때리가 저 앞에 공 앞을 때릴 때, 때릴 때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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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때려봐요. 탁 때려봐요. 이제 연습을 하셔야 돼. 탁 때려. 공이 맞죠? 네. 그죠? 예. 예. 다시야. 공 앞을 때려봐요. 탕. 그렇죠. 자, 공 앞을 때려봐요. 탕. 또, 또, 쓸리거나 최하점이 안 떨어지면 안 돼. 자, 공 앞을 때리. 탕. 이쪽 우측을 잡지 말고, 우측 잡지 말고, 탕. 이렇게 눌려줘요. 자, 우측 잡지 말고, 팍. 들어, 그렇죠. 그럼 공 앞을 시원하게 때린다고. 탕. 그러면 임팩트 존이 길어지잖아요. 그죠?
네.
이걸 잡아버리면 임팩트가 저쪽 원이 안 길어진다고, 이게. 이쪽을 크게 하려고 그러면은, 예? 이 같이 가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자, 공 앞을.
공 앞에서 낮고 길게. 하나, 둘, 탕. 그렇죠. 예. 탕. 머리도 나가고 몸도 나가고, 예? 뭘 잡는 게 없어야 돼. 헤드가 빠져나가는데 뭔가 내가 통제되는 느낌이 들면 안 된다고. 막히는 느낌이 들면 안 돼요. 하나, 둘, 탕. 자, 이제 공 한번 쳐볼게. 그럼 왼손은 부드럽게 그냥 얹어놓고 오른손으로 그걸 한번 쳐보자고. 자, 세게 안 치셔도 돼요. 예. 지금 빈스윙 하는 힘만 전달해봐요. 자, 공 앞을 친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오, good shot. 어때, 느낌이?
네, 어우,
깨끗하죠? 예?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백 퍼센트 한번 쳐봐요. 백 퍼센트. 이제. 막 몸도 더 나가고, 어차피 필드 가면 막 몸도 덤비고, 머리도 나가고, 또 공도 또 봐야 되죠. 그죠? 예. 힘도 쓰고 해야 되니까 할 거 다 하면서 한번 쳐봐요. 하나, 둘, 오. 그 힘 주나 안 주나 비슷하죠?
네.
그러면 힘 줘야 돼요, 안 줘야 돼요?
앉아야 돼요.
힘 안 줘야 돼. 왜? 힘으로 치는 게 아니고 채로 치는 거다. 예? 그렇지. 헤드로 치는 데는 힘이 필요 없는 거예요. 헤드로 치는 건. 목수 오야지가 망치 대가리로 못을 박지 몸으로 막 힘을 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럼 똑같이 헤드로 내가 공을 봐봐요. 탕 들면은 탕. 예? 그러면 올라갈 때 리듬하고, 올라갈 때 리듬하고, 내려올 때 리듬하고 똑같이 하셔야 돼요. 똑같이. 올라갈 때 리듬하고 내려올 때는 대부분 어때? 천천히 갔다가 빨리 올라가잖아.
네, 그렇죠.
그때 이게 하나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올라갈 때하고 내려올 때하고 똑같이 와야 돼요. 똑같이. 드라이브든 뭐든. 자, 몇 개만 쳐볼게. 편안하게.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많이 바뀌었네요.
예. 자, 편안하게 할 거 다 하면서. 시선도 따라가고, 몸도 나가고, 엎어 때리고, 예. 지금 뒷땅이라도 뭐 다 아까처럼 거리가, 예? 이게. 몸이 잡히면은, 저 몸이 잡히면은 뒷땅이 나온다. 몸이 잡히면은 이쪽을 잡아놓으면 뒷땅이 나온다고. 빨리 전진하라고. 빨리. 예. 그러니까 치고 나서 앞으로 걸어 나간다 이래 생각하지. 자, 좋아. 예.
거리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백이십오 정도밖에 안 나왔거든요.
예. 지금 아직 팔이 오므려져서 그래요. 이 팔이 좀 이렇게 쭉 뻗으면은 봐봐요. 구부렸던 이 팔이 쭉 뻗으면은 더 멀리 간다고요. 팔이 지금 자꾸 이렇게 오므려진다고 이렇게. 이 팔을 한번 쭉 뻗어봐요. 자, 오른팔을, 오른팔로 치는데 오른팔 관절을 쭉 펴요. 예. 탑에서 바로 펴요. 예. 팔을 펼 때, 구부렸다 펼 때 힘 있는 거예요. 예, 좋아요. 지금 잘 빠졌어요. 이렇게 관절을 펴는 거예요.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어디에 익숙해졌냐면은 이 끌고 오는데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관절을 한번 못 펴보는 거예요. 그 망치를 들면은 이렇게 못을 받고 있으니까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이게 이 받고 나면 충격을 몸이 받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탁 펴야죠. 이렇게 들면은 우리가 봐봐요. 탁 들면은 이 위에서 망치를 코킹을 딱 펴야지. 구부렸다가 딱 필 때 힘이 있는데 들고 자꾸 공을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탁 들면은 공을 자꾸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예요. 봐봐. 이렇게 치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다 회전하다가 턱 걸리 맞는 거예요. 이건 내가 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망치를 풀듯이 여기서부터 바로 펴야지. 바로 펴야지. 예? 이 필 때 힘이 돼. 권투 선수가 뭐 구부렸다 탁 펼 때 힘이 있잖아요. 네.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 팔을 과감하게 top에서, 저 top에서 임팩트까지, 여기서 여기까지의 가속으로 치는 거예요.
네.
저 앞에 가속은 필요 없다고.
네.
여기서 여기에 힘으로 치는 거예요. 스피드로. 그러면은 이 스피드는 관절을 구부렸다 펴는 힘만 해도 충분하다고. 자, 해봐요. 야, 오늘 서울 와서, 예? 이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다 푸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울 분들이 너무 많이 오셨어요. 서울 분들이, 예, 요 오기가 쉽잖아요. 그죠? 제가 오늘 와보니까 막 멀더라고요. 예? 뭔데 열 분 중에 한 여덟 분은 서울에서 일하고 있어요. 서울에서. 예. 자, 삼 번으로, 자, 삼 번으로 치는데 팔을 펴요, 펴요. 예. 더, 더 앞으로 나가봐요. 여기서 봐봐요. 저처럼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서 쳐봐요. 머리가, 지금 머리가 일도 안 나가요. 머리가 저 공 뒤에 다 있잖아요. 그죠? 예. 머리가 탁 치고 나니까네, 머리가 공 뒤에 있다는 건 뭐예요? 왜 이래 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래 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래 치면은 머리가 나가게 돼 있다고. 치고 나서 머리가 나가야죠. 탁 치고 나면 머리가 이래 나가야죠. 예? 맥길로이의 스윙에 선을 딱 끄놓고 이렇게 슬로 비디오로 보면은 치고 나면은 몸 전체가 이래 앞으로 나간 거 보셨어요?
예? 그런 거 한번 보라고. 유튜브에 나와 있어요. 예, 치고 나면은 공이 갔잖아요. 가장 편한 자세 일자 피니시를 하시라고. 일자 피니시. 예. 자, 앞꿈치 여시고, 예, top에서 바로 펴요. 바로 필 때 앞으로 나가보지. 하나, 둘. 좋아요. 지금 좋아요. 예, 그런 힘을 자꾸 전달하시라고. 지금 잡히는 게 없잖아요. 그죠?
네.
지금 머리도 지금 한 개 정도 이래 나와서 뒤에 보니까 이렇게 해야 가속이 이어지는 거예요. 예? 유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뭔가 탁 잡으면 어때? 채가 탁 잡히온다. 이게 그 헤드가 일을 못한다. 헤드가. 예? 예. 자, 그거를 목표 쪽으로 엎어쳐봐요. 예. 좋아요. 예. 좋다. 지금도 숨은 거리가 있죠? 공을 쳐보니, 그죠? 아직 힘을 다 전달 못했는 느낌이 들잖아요.
네.
예. 오늘 우리 구독자님이 좀 이래 안 헷갈렸으면 좋겠어요. 내가 엎어치라는 소리를 제가 전에 영상에 늘 강조해 삼 번이 오라는 거예요. 삼 번, 삼 번, 삼 번, 예? 삼 번이 오라는 소리를 내가 이제 엎어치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헤드로 쳐야 되니까 이 등 뒤에 가 있는 삼 번, 예? 삼 번. 이렇게 가야지. 이거는 일 번이잖아요. 봐봐요. 이렇게 끌고 오는 건 일 번이잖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이 늦잖아요. 여기서 요래 못 친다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까지 요래 쳤잖아요. 그죠? 예, 그 손목만 풀려고 자꾸 뒷땅이 치는 거예요. 이렇게.